자, 1등 만들기 187번입니다. 자, x가 1부터 6까지고 x에서 x로의 함수 f가 다음 조건 만족시킬 때 f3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우선 1대1 대응. 1대1 대응이니까 하나씩 가면 되는 거고, 자, f1 곱하기 f6은 f4의 제곱입니다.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1부터 6까지의 수 중에서 이거 만족하는 수가 뭐냐면 어떤 수의 제곱이니까 자, 여기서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2의 제곱이 4입니다. 자, 1의 제곱은 1은 안 되고 2의 제곱은 4. 우선 3의 제곱 9는 없고 16도 없습니다. 5의 제곱인 25도 없고 6의 제곱 36도 여기 있는 숫자들 중에 없다. 그래서 자, F1 곱하기 F6은 F4의 제곱인데, 자, F4가 2고 요것이 1 곱하기 4 아니면 4 곱하기 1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x가 1, 2, 3, 4, 5, 6이고 x가 1, 2, 3, 4, 5, 6인데, 자, 우선 이 첫 번째 경우를 먼저 보면 F1은 1, F6은 4, F4가 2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F1 곱하기 F5가 F2 곱하기 F4니까, 자, 방금 F1이 1 나왔습니다. 그리고 F4는 2 나왔습니다. 자, 두 개 같게 하려면 F5는 지금 남아있는 숫자가 3하고 5하고 6인데 여기 왔을 때, 자, 되는 거는 6하고 3이 있습니다. 그래서 F5가 3, F5가 6, F2는 3. 그럼 자동으로 F3은 5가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1번 조건에서 F3은 5가 됩니다. 자, 두 번째 경우는 4, 1입니다. 1, 2, 3, 4, 5, 6.
자, F1은 4고 F6은 1, 그리고 F4는 2입니다. 자, 그래서 F1은 4, F4는 똑같이 2, 자, 남아있는 숫자는 3, 5, 6이에요. 똑같이. 자, 여기에 대응시켜서 같게 하려면 3하고 6이 있습니다. 그래서 F5가 3, F2는 6. 그럼 자동으로 F3은 5가 됩니다. 여기서도. 그래서 여기서도 F3은 5가 되기 때문에 정답은 F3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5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